살인기계 상태인 토우지로부터 메구미는 도망칠 각을 보고 있습니다.
タイミングを外せば死ぬ。
토우지가 메구미의 얼굴을 보고 갑자기 뒤로 물러나면서 계획이 실패하게 되죠. 그리고 토우지는 메구미의 얼굴을 계속 보다가 기억이 돌아오게 되는데요.
俺のガキだが、ありゃ完全に持ってる側だ。送電の術式ならはち、それ以外でもななはもらう。
送電ならじゅうやろ。
토우지는 메구미가 술식이 있다면 자신과 다르게 제닌가에서 대우를 받으며 자랄 거라 생각했죠.
俺にとってはゴミためでも才能があれば幾分マシだろ。
그리고 메구미의 이름을 물어보는데
お前、名前は？伏黒。全員じゃねえのか。よかったな。
성만 듣고 젠인이 아닌 걸 알게 된 토우지는 안심한 표정으로 자결을 하며 강령술이 끝이 나게 됩니다.
아버지.